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쏘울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구 년식 약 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칠 밀리미터 나오네요. 구십 퍼센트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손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가장치, 코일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모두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잘 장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엔진 오일 팬 쪽 먼저 보시면 누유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미션 쪽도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어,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오 점 칠 밀리미터 나오네요. 칠십 퍼센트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한눈에 보셔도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엔진 쪽 사이사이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서 보셨을 때도 누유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십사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칠백 킬로미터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른쪽으로 브레이크 오일 있는데요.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마개 안쪽으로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수치 보셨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하의 이, 오차 범위 이내에 수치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이만 천육백팔십칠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볼 건데요. 먼저 정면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어, 핸들 앞쪽으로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어, 가운데 보셨을 때, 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투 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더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보실 수 있겠고요. 더 아래로 와 보시면, 어, 버튼 시동과, 어, 열선 시트 전좌석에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요. 통풍 시트 일 열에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어, 핸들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왼편에 주차 감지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되고 있고요. 일 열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천장 보시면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어, 개방감 좋게 잘 작동되는 모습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도 거의 새 차처럼 굉장히 깨끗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셨을 때 손상 오염 전혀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디스플레이나 센터 fascia 버튼들도 손상 없이 지워진 버튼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기어봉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시트 보시면, 어, 고급스러운 브라운 색깔로 들어가 있는데요. 사용감 많지 않고요. 찢어지거나 손상 전혀 없이 말끔한 모습, 도어 트림 쪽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닥에 카펫도 깔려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어, 헤드라이트 보셨을 때 헤드라이트도 손상 없이 맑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와 그릴 쪽도 파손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옆쪽으로 오셔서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상태도 준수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역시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다만 사이드미러 보셨을 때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벗겨진 부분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램프는 깨진 곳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쪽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사이드 실까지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어, 뒤쪽 리어 휀더까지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까지도 깨끗하고요. 리어 휀더 역시 말끔한 모습, 그리고 도어 쪽도 문콕 자국이나 어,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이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하고요. 프론트 휀더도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쏘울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준신차급으로 좋은 컨디션 보실 수 있었는데요. 옵션도 거의 풀옵션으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 컬러도 굉장히 매력적인 블루 컬러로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